드디어 알츠하이머 치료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가 싶었는데 사실 여기에는 아주 위험한 그림자가 하나 드리워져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할 핵심 열쇠, 뉴로핏이라는 회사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획기적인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개발됐어요. 그런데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쓸 수가 없다면요? 이게 그냥 가정이 아니고요. 지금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 전체가 맞닥뜨린 아주 거대한 딜레마입니다.
바로 그 위험한 부작용의 이름이 아리아입니다. 이게 뭐냐면 약을 썼더니 뇌가 붓거나 뇌에서 아주 미세한 출혈이 생기는 거예요. 정말 심각하죠. 그래서 이제는 약의 효과가 아무리 좋아도 이 아리아라는 부작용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치료의 성패를 가르는 뭐랄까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바로 이 지점에서 뉴로핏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 위험천만한 부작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그들이 내놓은 해결책은 뭐냐? 바로 AI 기술을 이용한 아주 정교한 안전망입니다.
뉴로핏의 핵심 기술, 이게 정말 대단한데요. 쉽게 말해서 AI가 수많은 뇌 MRI 사진을 딥러닝으로 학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숙련된 의사 선생님의 눈으로도 발견하기 힘든 정말 미세한 뇌 부종이나 출혈 신호를 정확하게 딱 잡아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변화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관리까지 해주죠. 그러니까 우리 뇌를 위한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초정밀 안전 검사관이 생긴 셈입니다.
자, 그럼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 거냐? 전 세계를 다 뒤져봐도요. 뉴로핏처럼 이 아리아를 자동으로 그리고 정밀하게 분석하는 기술을 가진 회사는 딱 세 곳밖에 없습니다. 딱 세 곳이요. 이것만 봐도 이 기술이 얼마나 희귀하고 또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바로 감이 오시죠.
이렇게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 당연히 가만히 놔둘 리가 없겠죠. 전 세계의 거대 제약사들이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뉴로핏은 이 기술 하나로 글로벌 빅파마들과 아주 중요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그 파트너들이 누구냐면요. 이름만 들어도 아실 만한 곳들입니다. 바로 로슈 그리고 일라이 릴리 같은 글로벌 제약사들이죠. 지금 이들과 이미 공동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건 그냥 우리 잘 될 거예요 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알츠하이머 신약 개발의 가장 중요한 심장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특히 로슈와의 협력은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하는데요. 로슈가 개발 중인 차세대 신약 임상시험에서 바로 이 뉴로핏의 기술로 아리아를 분석하고 있거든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미 기술 검증이 70% 정도나 끝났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머지않아서 로슈의 글로벌 공급망에 공식적으로 딱 들어갈 수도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히 뉴로핏이라는 한 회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크게 보면요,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 전체가 지금 아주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탄이거든요. 예전에는요, 그냥 이 약 효과 있나? 이게 전부였어요. 효과만 좋으면 장땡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질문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안전하게 쓸 수 있나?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질문이 된 거예요. 시장의 게임의 룰이 효능에서 안전성으로 완전히 넘어간 겁니다. 이런 시장의 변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돈의 흐름을 보면 딱 보여요. 세계적인 기업인 GE 헬스케어가 최근에 뉴로핏의 가장 강력한 경쟁사 중 한 곳을 인수해버렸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이 아리아 모니터링 시장이 진짜 돈이 되는 엄청나게 중요한 시장이라는 걸 GE 같은 거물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죠? 그런데 모든 스타트업이 그렇듯 이 엄청난 기술적 잠재력 뒤에는 아주 아슬아슬한 재무적 현실이라는 또 다른 얼굴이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바로 그 현실입니다. 한번 보시죠. 매출은 분명히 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바로 손실 규모입니다. 손실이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크게 늘어나고 있죠. 왜냐? 최첨단 AI 기술을 개발하고 또 미국 FDA나 유럽에서 허가를 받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매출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손실이 커지는 속도가 훨씬 가파르죠. 이게 바로 기술 기반 스타트업, 특히 바이오테크 기업들이 겪는 전형적인 죽음의 계곡, 즉 딜레마입니다. 버는 돈보다 써야 할 돈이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뉴로핏 앞에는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습니다. 계속되는 적자 문제도 해결해야 하고요. 세상에서 가장 까다롭다는 미국 FDA 승인도 받아내야 합니다. 또 GE 헬스케어 같은 거대 기업과의 경쟁에서도 이겨야 하죠. 심지어 우리 기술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파트너사인 로슈의 신약이 꼭 성공해야만 우리도 같이 성공하는 구조예요. 정말 만만치 않죠? 자, 그럼 앞으로 뉴로핏의 운명을 가를 결정적인 변수들은 과연 뭘까요? 우리가 뭘 지켜봐야 할까요? 앞으로 이 세 가지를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관문, 바로 미국 FDA 승인입니다. 이걸 받아내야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 거고요. 두 번째, 로슈 같은 파트너사의 신약이 대박이 나서 뉴로핏의 기술이 그 약의 공식 파트너, 즉 공급망에 포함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글로벌 임상시험에서 데이터 분석은 무조건 뉴로핏 걸로 하는 표준으로 자리 잡는 거죠. 이 세 가지 관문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결론적으로 분석 자료는 이렇게 말합니다. 뉴로핏은 지금 알츠하이머 시장이라는 거대한 판 위에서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결국 돈 문제를 해결해야만 그 기회를 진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의 정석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뉴로핏은 과연 미래 치매 치료의 문을 활짝 여는 마스터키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정말 위대한 아이디어였지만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한 또 하나의 사례로 남게 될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우리 눈앞에서 펼쳐질 겁니다.